오프라인 내고 있는 제품은 없고 한 90% 이상은 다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바로바로 그날 생산한 떡으로 소비자들한테 택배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.
잘 생각하면 참 떡이 온라인으로 간다는 게 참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.
그렇죠.
근처에 떡방 한 칸에서 예, 김 모락모락 나왔을 때 그냥 사서 먹는 거지.
항상. 다 박스 두 개. 얘만 이제 박스야. 본격적인 수철이 되면 그렇게 택배가 거의 한 하루에 한 200개 정도가 나가요. 그럴 때는 이제 저희 그 우체국 담당 선생님이 <laughs> 너무 자연스럽게 와가지고 원래 다른 데는 안 해주시는데 저희한테는 와가지고 테이핑을 자연스럽게 해주십니다.
아니, 한 번에 실는 양이 겁나게 많어. <laughs>
어? 마을회관? 혹시 떡을 나눠주려고 가는 건가?
봄맞이 쑥버무리 하나씩 어르신들이랑 나눠서 드시라고 오늘 만들었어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어머니들 좋아하시겠네요.
<laughs> 알겠어요?
네, 감사하게 먹을게요.
가볼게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 저렇게 젊은 분들이 오신 게 동네도 더 활발스럽고 마을에도 저렇게 돕고 사는 저 젊은들한테 본받을 점이 많아요. 또 음식 갖고 저렇게 하는 거 보면 참 대단하고 생각해요. 대단하다고 정말로.
전자레인지 돌려서 하루 종일 야금야금 먹고 있어요. 50대 아주머니의 추억을 소환해서 흐뭇한 하루였답니다. 또 사러 올게요. 많이 파세요. 엄청 길게 남겨줬네.
작년보다 한 2배는 올랐네요.
오, 2배.
열심히 팔고 있습니다.
야.
<laughs> 내년에 한 3배는 올려야지. 한 번에 확 점프한 게 아니라 계단을 밟듯이 성장한 그런 마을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때보다 지금은 거의 뭐 매출이 400배? <laughs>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그렇게 <laughs> 늘었어요. 그때는 0원이었기 때문에.
아, 없으니까.
0원이었어요.
그럼
없었어요.
아, 그리고.
무한대로 는 거죠, 뭐.
이걸 이제 봄 맞이해서 바꿔야 되는데 뭐부터 바꿔야 될까요? 일단 뿌듯해요. <laughs> 마을에 이런 기업 하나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철철이마다 사람을 쓸 수 있고, 봄에는 이제 쑥떡이나 이런 것도 나눔을 하고, 겨울에는 떡국떡이나 이런 것도 조금 마을에 다 돌리고 그러거든요. 좀 상생할 수 있는 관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여기 산은 또 왜 오신 거지?
감과 오디나무가 심어져 있는 감 오디 농장입니다. 한 2,000평 정도 심어져 있어요. 그래서 가을에 대봉감이나 이제 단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가을에는 감을 깎아서 감말랭이를 해가지고 가을 감 찰떡이라는 걸 만들어요. 이제 오디가 조금 있으면 5월 달에 열려요. 그러면은 아이들이랑도 가서 하나둘 따먹고 즙을 내가지고 저희가 인절미 할 때 조금 넣고 있어요. 저희가 수확한 재료를 가지고 떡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연 10억 매출을 하는 <laughs> 마을 기업 중에서도 조금 으뜸이 되는 마을 기업이 되는 게 이제 목표라면 목표고요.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이제 높은 매출을 내고 그렇게 매출을 해서 이 마을과 함께 공유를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아우, 와. 잘 봤습니다. 와, 마을 기업에 대한 포부가 굉장하십니다. 택배량을 보니까 <laughs> 수량이 정말 많아요. 주 소비 연령층은 어떻게 됩니까?
저희가 소비 연령층이 좀 다양해요. 한 30대부터 한 50대까지 되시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30대들은 이제 아이들한테 조금 주려고 사는 엄마들이 많고, 40대, 50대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는 부모님들한테,
네. 아하.
저희 부모님들한테 보내주세요 하고 전화 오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. 네.
그렇구나.
저한테는 떡이 무슨 특별한 날에만 먹는 것처럼 인식되는 게 있는데 요즘 젊은 가정에서도 굉장히 떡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.
근데 실제로도 그런지 일상에서도 그렇게 떡을 많이 먹나요?
맞아요. 지표를 보면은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있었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대비했을 때 쌀의 소비량이 거의 한 30% 정도 많이 올랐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 지표 통계에서 보면.
아, 그래요?
네.
그래서 그게 왜 올랐냐 보면 보통 도시락, 그다음에 떡류 이런 쪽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그 생산자들이 판매를 했기 때문에 이 쌀 소비의 그 양이 많이 올라갔다 그러더라고요.
오. 음.
네.
그렇구나. 정읍에서 생산한 곡물과 그런 농산물로 떡을 만들고 가공품을 만들다 보면 지역 경제에게도 상당히 좀 큰 역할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주변에 고마워할 것 같기도 한데요. 실제로 좀 그러한가요? 분위기가 어떤가요? 네.
마을 어르신들은 되게 좋아하세요.
네.
왜냐면 이렇게 챙겨주시는 분들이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이장님들이랑 이렇게 챙겨주시고 하니까 너무 좋아하고.
음.
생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젊은 것들이 없어, 손에.
그게 제일 문제야. 그게 제일 문제예요.
근데 읽기만 해도 좋아 죽겠구만은 뭘 먹을 것까지 갖고 온 게 얼마나 이쁘겠어.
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가 텃세나 이런 게 없었어요.
예.
음.
보면은 되게 좋아해 주시고 해가지고 텃세나 이런 게 없이 잘 시골 생활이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지금도 재미있고.
음.
그다음에 뭐 지역 경제는 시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요. <laughs> 잘 하고 있어요.
근데 뭐 이미 아들
네, 듣고 계신가요?
아, 그렇지.
4명이잖아요.
그렇구나.
지역
지금.
아, 나 상을 받아야 되는데, 진짜.
소비는 뭐 제가 봤을 때 네.
상을 받아야 돼.
근데 실제로 이게 마을 기업을 하신다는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이 마을 기업이 어떤 것인지. 근데 사실 쉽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맞아. 음.
근데 이런 마을 기업을 운영하면서 사실 만드신 거 외에 어떤 역할들을 하고 계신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큰 역할을 한다기보다는 마을 안에 약간 상생할 수 있는 기업이 자리 잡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마을을 통해서 재료들도 또는 사람들도 같이 오며 가며 기업에 이렇게 상생할 수 있고, 그다음에 기업에 성장된 그런 부분들이 이 마을에 좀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약간 자급자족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시스템을 좀 만들고 싶은 게 좀 있습니다.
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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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떡마녀님이 목표하는 매출액이 있습니다. 연간 매출액이 10억 원이라고 하셨죠?
어.
네.
최소인데 다른 기업들은 더 아마 컸을 것 같아요. 클 것 같아요.
음.
근데 저는 딱 10억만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최소 10억이라는 건 딱 10억을 넘자라는 뜻이에요.
음.
그거를 유지하면서 약간 이제 벌면은 그 번 거를 가지고 저는 약간 마을에도 카페를 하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.
아.
마을 사람들끼리 좀 운영을 해도 괜찮겠다.
아, 마을 사람들의 어떤 허브 역할을 하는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싶다.
그렇죠. 왔다 갔다도 하시고 그다음에 또 주말에 좀 젊은 사람들도 왔다가 좀 놀고 가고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.
좋네요.
그리고 그 카페가 좀 잘 되면 그 옆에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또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 좀 잘
와.
제2의 박연미 대표가 나타나셨습니다.
운영을 하고.
아니, 이미 저보다 더 넘으셨어.
바빠. 아니, 아이 넷을 키웠는데도 또 뭘 하겠대.
왕국을 하나 만드시는 게 꿈이신 것 같아요.
아니, 굉장히 닮은 두 분이 같이 계십니다.
저는 잘해서
<laughs>
그거를 잘 꾸려서 후대의 아이들이 걔네를 잘 이어받았으면 좋겠어요.
근데 진짜 마을 기업을 하시는 그 DNA가 있나 봐요. 그러니까 정말 마을을 생각해서 마을 기업을 하면서도 우리 가정도 행복하게 하면서도 또 마을을 또 생각하고 이런 선순환의 과정이 굉장히 인상적이네요.
그렇죠, 이제.
우리 떡마녀님이 생각하는 농촌 생활의 즐거움이란 과연 무엇일까요? 마지막으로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?
일상이 소소함에 즐거움이 있는 거?
일상의 소소함이 곧 즐거움이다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일상이 단조롭지 않고 항상 재밌는 일이 생기더라고요. 처음에 내려왔을 때 한 1, 2년은 정말 자고 일어나면 펜션에 온 듯한 느낌이었어요. 그 정도로 되게 재미있고 여행 같고 되게 소소하고 지금도 그렇습니다.
여행 같고.
그래서 어제는 저희 집에 강아지가 풀려가지고 애들이 막 잡아오는 그런 일도 있었어요.
네. 아, 그런 거 하나하나가 에피소드고 추억이고.
재밌어요. 네, 맞아요.
떡마녀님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진짜 우리 하루하루가 여행처럼 살면 정말 행복하고 예, 정말 건강하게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 왜 떡은 기분 좋은 날 이렇게 차려지잖아요. 예, 우리 떡마녀님의 하루하루가 누군가에게는 기분 좋은 날이 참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 드리면서 예, 저희는 또 박수로 한번 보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Your life is beautiful. Your life is beautiful. Your life is beautiful. Your life is beautiful.